안녕하세요, 미디랩입니다. 오늘은 네, 오늘은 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르윗의 Connect 식스라는 모델입니다. 이 Connect 식스는 어, 유저 타겟팅이 굉장히 확실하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로서의 기능은 충실하게 하고 있는데 좀 더 스트리밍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onnect 식스는 가격대에 맞지 않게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요. 일단 이 Connect 식스 자체가 인터넷 방송 쪽으로 타겟팅이 잡혀 있는데, 인터넷 방송을 위한 오디오 인터페이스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loopback이 탑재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송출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라우팅이 자유로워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자체에 디에스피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 디에스피를 통해서 소리에 관한 이펙터들을 사용할 수 있으면 그 또한 굉장히 방송하는 데 있어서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Connect 식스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조건을 모두 다 충족하면서 그 세 가지 이외에도 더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일단 오디오 인터페이스 자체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품 자체에 메인 버튼 하나만 나와 있는데요. 이 버튼으로 이제 뭐 볼륨을 조절한다거나 채널들을 왔다 갔다 한다거나 하는 기능이 가능한데, 이 제품을 제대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Connect 식스에서 제공하는 드라이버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노브 자체로만 이 기기를 컨트롤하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이 Connect 식스의 디자인은 굉장히 특이한 편인데, 이 디자인은 르윗에서 이전에 나왔던 스트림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온 듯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일단 제품의 소프트웨어로 들어가기에 앞서 이 Connect 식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자면, 이 Connect 식스는 인풋과 아웃풋이 굉장히 여유로운 편입니다. 가장 먼저 보시면 두 개의 마이크 혹은 라인 인풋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억스단을 제공을 해서 요 단자를 통해서 소리를 인풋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모바일 인풋이라고 있는데요. 요 유에스비 타입 C에 모바일 인풋이 있는데, 요 인풋을 통해서 모바일 기기 혹은 타 장비를 연결을 해서 요 Connect 식스의 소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티알에스의 단자가 한 쌍, 이렇게 한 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티알에스 단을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스피커를 알씨에이 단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별도의 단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피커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헤드폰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헤드폰을 사용하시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제품의 전면에 헤드폰 단자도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삼 점 오 단자로 이루어져 있고 하나는 요 헤드폰 육 점 삼 단자죠. 요 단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 헤드폰 단 두 개는 각각이 별도의 채널로 이루어져 있어서 볼륨 조절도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요 Connect 식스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자체에 파워를 이용하는 버스 파워 구동 제품인데요. 모바일 기기에 사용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보시면 별도로 파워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도 존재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여기 보시면 이 오디오 단자와 모바일 단자인데요. 이 단자를 통해서 외부에 있는 소리들을 연결을 해서 소리를 송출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단자를 잘 이용한다면 컴 세팅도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Connect 식스에는 디에스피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 디에스피를 통해서 마이크나 혹은 악기를 연결했을 때 이 input 소스에 expander, 컴프레서, 이큐와 같은 이펙터들을 latency 없이 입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펙터를 사용하게 되면 좀 더 큰 볼륨의 소리를 깨끗하게 송출할 수가 있습니다. Connect 식스에는 아쉽게도 소프트웨어 자체에 리버브 기능은 없습니다만 르윗에서 추천하는 standalone의 리버브가 있는데 이 리버브를 통해서 Connect 식스 소프트웨어와 함께 리버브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르윗 본사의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해당 리버브를 사용하는 방법이 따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onnect 식스는 당연하게도 팬텀 파워를 지원하고요. 자체 프리앰프의 gain 값이 칠십 디비 이상이기 때문에 gain 값을 많이 요구하는 다이나믹 마이크를 무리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앰프 자체의 셀프 노이즈가 매우 낮은 편이기 때문에 프리앰프를 높게 올려도 노이즈가 크게 발생하지 않아요. 인터넷 방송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필수인 loopback 기능 역시 제공하고 있어서 loopback을 이용해서 컴퓨터상에서 나오고 있는 소리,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바일이나 이 오디오 단자를 통해서 들어오는 소리, 그리고 마이크 소리나 뭐 악기 소리, 이런 것들을 전부 함께 송출할 수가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이라면 기존의 Connect 식스는 loopback을 한 채널만 지원을 했었는데요. 요 근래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loopback을 세 채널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요런 형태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들은 당연하게도 소프트웨어별로 아웃풋을 따로 설정이 가능한데요. Connect 식스 역시 동일하게 소프트웨어별로 아웃풋을 나누고 아웃풋별로 소리를 조절해서 송출할 수가 있습니다. 라우팅에 있어서 꽤나 자유로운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라디오나 방송을 보면 음악이 먼저 나오다가 사람 목소리가 나올 때 음악은 작아지고 목소리가 메인이 되는 그런 형태의 방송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런 기능은 보통 따로 엔지니어가 있다면 엔지니어가 fader를 만지면서 조절하기 마련인데, Connect 식스의 소프트웨어 채널들에는 이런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ducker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side chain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기능인데요. 목소리가 나오면 이 목소리가 trigger가 되어서 소프트웨어 채널에 있는 소리들을 눌러주는 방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는 그 소리들을 스피커와 loopback 그리고 헤드폰, 모바일 기기로 보낼 수가 있는 것인데요. 정리하자면 Connect 식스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프리앰프의 gain이 높고 self noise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내장되어 있는 디에스피를 통해서 컴프레서, 이큐, expander, ducker, 그리고 maximizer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기능들을 이용해서 좀 더 소리를 정리하고 깔끔하게 송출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양한 in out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기기를 연결할 수 있고 이 기기들의 소리를 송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기기 자체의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방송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삼십만 원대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요 Connect 식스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바로 이 다음 영상에서는 Connect 식스의 소프트웨어에서 이 Connect 식스의 기능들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